인류는 편리를 위해 기계를 만들어 왔고 마침내 완벽한 기계를 만들게 된다. 그러나 인간보다 뛰어난 기계는 반대로 인류를 멸망 직전까지 위협하게 되는데, 마지막 희망이었던 풀미네이터는 인류가 위험해진 원인을 찾으라는 명을 받게 된다. 자, 이제 몸도 풀었으니 이천이십 년 과거로 돌아가 볼까? 나 돌아갈래!
기계다, 기계다. 제거해야 한다.
환영합니다.
기계는 위험하다. 기계는 위험하다. 뭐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이 기계는 안전해요.
응? 응?
취소를 누르지 않고 문을 열어도 안전한 이유는 바로 이렇게 풀프루프 장치가 있기 때문이에요. 정확히 말하자면 이상걸출 시스템이 변화를 감지하고 자동으로 멈추게 해준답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와우, 사람이 많네요. 엘레베이터에 그냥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삐 하고 경보가 울리면서 작동이 되지 않아요. 이것도 풀프루프 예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기계로부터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풀프루프 장치에 대해 알아볼게요. 먼저 풀프루프는 바보야, 너도 할 수 있어. 갑자기 해설 도중에 바보라니 정말 당황스럽죠? 정확한 단어의 뜻은 바보라 할지라도 풀프루프를 이용하면 실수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다는 의미예요. 누구나 사람이라면 실수하기 마련이죠. 그 실수를 잡아주는 게 바로 실수 방지 시스템 풀프루프랍니다. 우리는 이 풀프루프 덕분에 삶을 안전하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주변의 위기 상황을 시각, 청각, 촉각 등의 감각기관을 통해 파악하고 두뇌를 걸쳐 생각한 후에 근육을 움직여 행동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기계에 접목시켜 볼까요? 기계는 감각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여러 센서를 통해 열, 빛, 압력 등의 여러 가지 물리적인 변화들을 감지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컴퓨터에 보내어 분석하고 판단한 후에 액추에이터로 보내어 모터나 스위치 같은 작동기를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부턴 내가 설명해줄게. 나는 풀미네이터라고. 그런데 여러분, 이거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을까? 혹시 안전불감증이라는 단어를 알고 있어? 안전사고에 대한 인식이 둔해지거나 안전에 익숙해져서 오히려 사고를 부르는 것을 말해. 즉, 풀프루프 장치를 믿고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하려는 행동에는 반드시 문제가 생기지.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아, 네, 안 돼요.